안녕하세요. 맨날 수리합니다. 가끔 와이파이 비번을 모르면 공유기에 붙은 스티커나 벽에 붙은 암호를 확인하면 되지만 확인이 어렵거나 귀찮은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스마트폰으로 더 쉽게 알아내거나 다른 스마트폰으로 빠르게 공유할 수 있는데 요거는 댓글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컴퓨터로 비번을 알아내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노트북에 이렇게 와이파이가 연결된 상태에서 키보드에 시작 버튼과 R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control netconnections를 쓰고 엔터를 치세요. 요거는 윈도우 10, 11 둘 다 방법이 똑같습니다. 이 명령어는 댓글에도 남겨놓을게요. 그 다음에 여러가지 아이콘 중에서 이렇게 와이파이가 써있는 아이콘에서 마우스 우클릭, 세 번째 상태, 그 다음에 무선 속성, 두 번째 보안 탭, 그 다음에 네트워크 보안키 밑에 문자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비번이 나타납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. 아까처럼 키보드의 시작 버튼과 R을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cmd를 입력해서 엔터를 칩니다. 이제 명령어 두 개를 입력할 건데요. 이것도 댓글에 있으니까 복사해서 쓰시면 편합니다. 이것도 긁으신 다음에 컨트롤 C, 여기서 컨트롤 V 이렇게 하시면 편합니다. 그 다음에 엔터. 여기서 비번을 알고 싶은 와이파이 목록을 확인합니다. uplusnet 7C11 이게 확인이 됐다면 이제 이 명령어에다가 id 부분을 이걸로 바꿔줍니다. 이렇게 해서 netsh부터 key clear까지 복사를 한 다음에 컨트롤 C, 다시 여기서 컨트롤 V 치고 엔터 하시면 이렇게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딱 한 개만 보시면 됩니다. 보안 설정의 key contents, 요게 비번입니다. 다른 건 보실 거 없습니다. 이렇게 내용은 끝인데 절대 악용하지 마시고 여러분 집이나 공공장소에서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